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뉴욕 기둥교회 성도 여러분들. 어, 저는 아프리카 모잠비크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광희 선교사입니다. 저는 한국의 기둥교회에서 파송받아 이곳 모잠비크에서 구 년째 사역하고 있습니다. 어, 형제교회로 같은 기둥이라는 이름 하에서 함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사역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렇게 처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반갑습니다. 아, 제가 특별히 이번에 이렇게 인사드리는 이유는 저희 모잠비크에 얼마 전에 좀 어려움들이 있어서 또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아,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인사드립니다. 어, 사이클론이 얼마 전에, 어, 저희 중부 지역을, 어, 지나가면서 저희 교회 성도들과 또 많은 교회들이 또 집이 무너지고 교회가 무너지고 또 많은 농작물들이 파괴가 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어, 좀 기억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작은 또 큰 물질과 기도의 후원들이, 어, 이곳 모잠비크 사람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 그 뉴욕 기둥교회를 통하여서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이곳 모잠비크를 기억해 주시고, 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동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전 세계에 기둥교회가 가장 많은 나라는 바로 이곳 모잠비크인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함께 동역하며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곳에서 뉴욕 기둥교회 성도님들과 또 가정과 또 사역장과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